질문 하나를 넘기는데 황장엽 선생님이 국가의 2인자였었단 말이에요. 와서 자기가 남한에 파송한 간첩이 5만 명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저하고 함께 2년 동안 활동했던 김국선 선생님은 소속이 정찰총국 문화교류국 소속이에요. 그러니까 정보계통으로 탈북해서 온 사람 중에서는 가장 높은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뭐라 그러냐? 15만 명이 넘었다 그랬어요. 고정 간첩이. 자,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는 이 내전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송상희 교수님, 후라이에서 또 누가 한 분을 선택해서 <clears throat> 이 내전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한번.
예. 자, 방금 뭐 말씀을 잘 들었을 텐데 뭐 질문하신 분은 기존에 했던 분은 좀 참아주시고 또 하실 것 같아요. 내가 모르는 거예요. <laughs> 참아주시고 다음 분이 방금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뭐 남한에 뭐 간첩이 뭐 한 20만, 100만 있다 그래요. 이 내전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또 누구에게 어떤 질문을 하고 싶은지 소속을 밝히고 질문을 먼저 해주는 게 예입니다. 자, 손을 들어 주세요. 아, 이거 안 든다고. 아, 예, 예. 저쪽 뒤에 계십니다.
조이상 TV를 운영하는 조이상 목사입니다. 대한민국의 철천지 원수는 공산주의입니다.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오기에 가장 많은 핍박과 폐해를 던진 존재가 공산주의입니다. 근데 이 공산주의가 지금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딱 맞닥뜨리게 된 것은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독교의 복음밖에 없습니다. 그래 이게 광화문 운동이 이제 복음화 운동이 되어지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 운동이 되어져서 기독교인들이 하나로 뭉쳐지고 있는 중입니다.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복음을 깨우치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.
이 일 아니면 저 지독한 공산주의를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은 뭐 수많은 이론들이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복음으로 무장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광화문에 모이는 그 많은 시민들이 성도들이라는 사실입니다. 그들이 수없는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지금 이 광화문 운동을 움직여오고 있고요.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새벽밥 해먹고 도시락 싸들고 그리고 차비 준비해가지고 올라왔다가 오후 3시 반이면 내려갑니다. 저 아래쪽에 있는 분들은 밤 12시 새벽 1시에 도착해서 다음날 주일 예배를 준비합니다. 죽기 살기로 합니다.
네, 교회 자랑 그만하시고 <laughs> 이제 그걸로 대답하시고, 자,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으므로 한두 가지만 주제를 더 다루고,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에이펙에 가 있습니다. 가 있는데 대통령이